그러니까 내가 지금 말하는 건 현역도 아니고 재수까지 했는데도 망했는데 이제는 좀 그런 수동적인 자세랑 그리고 의지하고 싶은 마음을 좀 버려야 되지 않겠냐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두 번이나 입시를 치렀는데도 왜 실패했는지도 모르면 어떻게 성공을 하겠냐고. 열심히 했다고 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내가 왜 망했는지 이유를 찾아야지 성적이 올라가는 거지. 그냥 내 머리는 그대로고 내가 일, 지문을 읽는 방식은 그대로인데 내가 한 번 더 한다라고 해서 점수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과연 합리적인 믿음이냐는 거지. 그게 김승리를 듣던 게 유대종을 듣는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결국 내가 내 스스로 누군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내 문제점을 스스로 제대로 살피지 않는 그 가벼운 마음에 화를 부른 게 아니냐고. 만약에 점수를 낼 수 있는 절대적인 비법이 있고 특정한 공식이 있으면 누가 백 점 못 맞고 오십 점 못 맞겠냐고. 아, 맞잖아. 결국 이 수능이라는 거는 내가 내 독해력을 키우고 내가 문제 해결력을 키우고 내 능력을 키워서 내 능력을 키운 상태로 그걸 시험장에 갖고 가가지고 시험을 치는 것이지. 그러려면 내가 지금 어떤 부분에서 잘못하고 있는지를 찾아야 되는 거지. 어떤 강의랑 컨텐츠를 듣기만 하면 거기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점수가 나오겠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 가벼운 생각 아니겠냐는 거지. 그러니까 삼수까지 해야 되는 이 시점에 솔직히 이때까지 재수까지 하면서 돈도 쓰고 시간도 쓰고 이렇게 된 마당에 우리가 지금 가장 집중해야 될 건 뭐냐고. 그치, 성적 올리는 거지. 성적 올리는 그거 말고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아무것도 바랄 게 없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물론 우리도 계속 이제 학원에, 우리 학원도 계속 오게 되면, 네가 오게 되면 시험을 치고 점검을 하고 계속 뭐가 문제인지 뭐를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를 계속 생각할 수 있게 해주겠지만은 한편으로는 너도 우리가 계속 노력하는 거 그 이상으로 내가 지금 뭐가 문제라서 지금 제대로 이걸 못하고 있는지, 내가 왜 점수가 안 나오고 있는지, 이 지문을 지금 내가 왜 안 읽히는지를 계속 생각해야지 편하게만 공부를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이게 재수 정도까지 해봤으니까 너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만 우리가 앉아있다라고 해서 그 시간을 많이 보낸다고 해서 무조건 선인 게 아니잖아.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그 양적인 그 측면뿐만 아니라 질적인 측면도 봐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 그냥 그냥 뭔가 강사가 시키는 대로 학원 시키는 대로 입 떡 벌리고 난 다음에 아 여기 알아서 넣어주세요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 진짜 이번에도 문제 해결 안 돼. 아 진짜 확실하게 해야 돼. 확실하게. 아 진짜 확실하게 해야 된다니까. 아니 사수를 할 수는 없잖아. 아 맞잖아. <laughs> 사수를 할 수는 없잖아. 현역에서 재수할 때는 그래 원래 근데 현역에서 재수할 때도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되지만 현역에서 재수할 때야 그래 아무 생각 없이 뭐 문제집 몇 권 더 풀면 되겠지, 뭐 누구 강사 풀커리 타면 되겠지 이렇게 얄팍하게 생각한다고 치자고. 근데 삼수 정도 하면 아 그렇지 않다는 거 이해를 했잖아, 그지?
그럼 내가 진짜 뭐가 잘못됐는지부터 나, 나부터의 문제점의 진단이 생각이 시작이 돼야지. 지금 시작하려는 이 마당에 어떤 커리 타야 되고 어떤 강사 들어야 되고 이런 타령만 하고 있으면 이게 어차피 불보듯 뻔하지 않겠냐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학원에 오면, 네가 오면 진단평가부터 칠 거고, 진단평가를 치고 나면 진짜 뭐가 되는지 뭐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깊게 해볼 거야. 물론 이게 엠알아이 같이 우리가 뭐, 어, 문제 가만히 있으면 문제점 알아서 다 이제 어디가 아픈지 딱 알아내줍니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어떤 뭐 그 피상적인 어떤 한계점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 문제를 놓고 난 다음에 진짜 내가 지금 왜 못 읽고 있는지, 뭐가 문제인 건지, 뭐가 안 풀리는지, 내 수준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학원도 열심히 떠들겠지만 너도 열심히 떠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손바닥도 부딪혀야 소리가 나듯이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그걸 공부할 수 있고, 그걸 공부해야지만 성적을 올라가는 거야. 그냥 대충 퉁치면 안 돼. 비문학이 안 돼요. 그래서 비문학 열 지문 풀어봐. 성적이 오르나? 안 오른다고 경험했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진짜 내가 왜 안 되는지 이제는 좀 깊이 있게 제대로 생각을 해봐야, 그래야 이 문제점들이 해결이 될 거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